자, 어, 조국 장관 관련한 검찰과 언론의 난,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좀 길더라도 항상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조국 사태 이렇게 표현하면은 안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우리 의원님께서 그때 보여주셨던 건 발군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조국 장관 관련한 이 검찰과 기레기의 난에서 떠오르는 국회의원 딱 한 명 꼽으라면 저는 김종민 의원입니다. 어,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그때 당시에 좀 소감이랄까요? 뭐 무슨 뭔가 막 징글징글한 뭔가들이 지나가서 오히려 기억이 안 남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 아니었습니까?
예, 그때가 지금 한 일 년 됐나요? 일 년 아직 안 됐죠? 엄청나게 오래전 일 같아요. 정말 많은 일들이 벌어졌는데, 어, 원래 모든 싸움이나 역사적인 사태가 그렇듯이, 어, 이게 뭔지 모르고 이렇게 한 발 두 발, 어, 시작이 되고 이제 가담하게 되는 건데, 제가 법사위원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 법사위원회 활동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그냥 정상적인 활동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뭐 특별하다고 생각을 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법사위원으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또 제가 이제 변호사 출신이 아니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사를 좀 많이 하게 됐죠. 근데 그 사건이 이제 발생을 하고 뭐 확대한다 나가는데 그거는 무슨 법률적인 해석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그냥 인간의 어떤 합리적인 양심 뭐 이런 거가 필요했던 사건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법률가는 아니지만 사태를 볼 수 있었고 제가 아는 대로 본 대로 또 우리 시민들한테 좀 알리, 알릴 수 있었고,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전화가 되게 많이 왔어요. 그 우리 지역에 우리 협의회장님들, 제가 지역구가 시골이잖아요.
논산 계룡.
시골의 면 단위에 가면은 우리 농사 짓는 형님들, 우리 협의회장들 많이 하시는데 밤에 한 열한 시쯤에 전화로 옵니다. 제가 뭐 어디 인터뷰 나가거나 아니면 법사위 회의하거나 그러면 걱정하시면서 전화를 많이 해요. 우리 충청도 사람들이 별로 그렇게 싸움 안 하는데 너무 싸우지 말라고 <laughs> 그러기도 하고 점잖게 이제 그다음에 그냥 노골적으로 아예 아유 김 의원 그거 아이 좋은데 김 의원 말이 다 맞아.
음.
근데 아이 내년에 선거 어떡하려고 그래. 내년 선거도 생각해야지.
수많은 전화를 많이 받았고요. 어, 가까운 분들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또 제가 잘 모르던 분들은 엄청나게 또 격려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뭐 전화도 하시고 문자도 하시고. 그래서 정말 하루에도 냉탕하고 열탕을 하루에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사우나도 가면 냉탕 온탕 왔다 갔다 하면 몸이 좀 건강해지잖아요.
아, 면역력이 생기셨구나.
예, 그 양쪽 얘기를 다 듣다 보니까 제가 정치하면서 어, 이렇게 약간 뭐라 그럴까, 중심이 좀 이렇게 단단해진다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뭐 일 년 안 되는 기간인데 그 기간 동안 하여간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고 또 많은 또 저한테는 어, 경험이었던 것 같고요. 아직도 끝나지 않았어요. 이번에 제가 예, 법사위를 이제 고만하라는 주변에 이제 만류가 되게 많았어요.
그렇죠. 예. 또 가셨어요?
특히 이제 제가 또 시골이라 예, 노, 농해수위나 뭐 다른 데를 좀 가야 지역구에 좀 도움이 되지 않냐고.
지역에 남는 게 없죠, 사실은. 지역구에서는.
그 압박이 우리 정치인들한테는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리고 당에서도 김 의원이 이제 좀 너무 그렇게 막 계속 법사위는 싸움판이 될 것 같으니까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다른 상임위를 해보라고 그랬는데, 이 하던 일 놔두고 그냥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무리 될 때까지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한번 더 하겠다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아, 예. 실제로 법사위는 남는 게 별로 없죠. 개인적인 의원으로서는.
음.
이제 주로 이제 그 이미지가, 그 싸움하는 <laughs> 이미지가 많이 남아요. 그래서 사실은 뭐 개인적으로 본다면 법사위는 비인기 상임위입니다. 의원들한테.
근데 궁금한 게 서울대 국어국문과 나오시지 않으셨어요?
예.
근데 법사위를 뭐, 처음에 어떻게 가신 거예요?
<laughs> 법사위.
남들이 <laughs> 남들이 별로 남는 게 없으니까 가라고 그래서 가신 건 아닐 것 같고 뭔가 이 사연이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그렇게 갔어요.
진짜요?
아.
제가 이제 그 홍영표 대표가 원내대표를 했잖아요. 제가 원내 부대표를 했는데 저한테 부대표를 하면서 제가 이번에 정치개혁을 꼭 해야 되니까 저한테 정개특위에 참여할 수 있게 좀 해주십시오. 부탁을 했어요. 그랬더니 마지막에 이제 알았다고 간사를 시켜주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 개헌특위도 하고 또 선거법 개정, 정치개혁 관련된 어, 특위도 꼭 해야 되겠다. 이게 다 노무현 대통령의 예, 유업이거든요.
음, 유업이죠. 예.
그래서 저는 뭐 제가 한 번을 하든 두 번을 하든 꼭 한번 좀 이어달리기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정말 좋은 기회였거든요.
아,
그 마지막에 홍영표 대표님이 정개특위로 보내줄 테니까 한 가지 조건이 있대요. 상임위는 법사위를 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
왜 그러냐 그랬더니 법사위가 미달인데 갈 사람이 없다.
심지어 미달이에요, 거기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 변호사 아닌 의원 중에 비법조인 중에 우리는 이제 우리 내부의 전문 용어로 만주 변호사라고 하는데 만주에서 변호사 자격증을 땄는데 국내 입국 과정에서 이제 잃어버려 가지고 이제 뭐 특별히 증서는 없는.
그쵸, 그쵸. 그런 표현이 있죠.
근데
쉽게 얘기하면 야매. <laughs> 일본어가.
아니 근데 뭐 일단 그 만주에서는 통하니까. 근데 그걸 꼭 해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뭐 그때는 제가 정개특위할 욕심에 그냥 묻지도 않고 그냥 알겠습니다 하고 법사위로 가게 된 거죠.
아,
제가 오늘 우리 김종민 의원님 섭외를 했거든요. 근데 정말 원래 제가 막 잘 웃고 또 막 이렇게 좀 너무 좋아하는 의원님, 제 개인적으로 이게 팬심을 <laughs> 가지고 있는 의원님이라 이렇게 막 띄워드리고 해야 되는데 상황이 그렇지 못해갖고 참 안타깝긴 해요. 근데 저는 의원님이 방금 그 말씀을 하셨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는 김종민 의원님이 이번 재선이라는 게 저는 좀 한 삼 선 <laughs> 되신 것 같거든요, 느낌이.
존재감이 커진 거죠.
그러니까 원래 그리고 그 굉장히 의리를 다 하시는 거를 옆에서 되게 이렇게 저는 느껴졌어요. 제가 보려고 본 게 아니라 그냥 의정활동하는데 그 의리를 다 하시는 분. 그 첫 번째 의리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노무현 대통령님의 유업을 지키기 위해서 그 정권과도 관계없고 비인기 상임위에 들어가신 뭐 그런 것도 저는 그 내용은 몰랐었지만 그 이후에 활약도 적 뭐라고 예, 참전이라고 해야 돼요. 참전. 조국 전 장관님 문제가 그때 심각할 때는 말을 꺼내면 우리 당 지지율이 엄청나게 떨어지는 거와 더불어 충청 지역은 말도 못하고 수도권에서도 다 기정사실화하면서 그것에 동조를 하는 순간 앞으로 그 출마에 영향을 미칠 정도였잖아요. 그때 심각할 때 정말 어떻게 보면 제일 선두에 서서 싸워주실 때 그때도 저는 막 진짜 아니 전 충청도에 계시다고 제가 그냥 옆에서 뵈면 조금 템포가 느리지 않을까 막 이런 <laughs> 염려들을 혼자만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 그거 겪으면서도 살아 돌아오신 것은 대단한 실력을 인정받으신 거예요.
그 진정성을 가지고 예 처음 시작부터 예
어.
그게 우리 이제 대한민국의 지형, 예, 대한민국의 지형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뭐 애국심을 가지고 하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 지역구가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그래도 좀 보수적인 데거든요.
보수적이죠.
시골이니까. 그런데 거기서 크게 이번 총선 때 보면 조국 대변인 심판 이리고 저쪽 후보가 이렇게 프랭카드를 두 달 동안 걸어놨어요.
음.
그리고 실제로 그 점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저를 찍었던 분들이 이번에는 못 찍겠다고 문자도 보내고 만나서 얘기하고 하는 분도 꽤 많았어요.
음.
또 반면에 그냥 우리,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이 누군지 모르고 찍었던 많은 분들이 있어요. 그냥 민주당 때문에 찍거나 아니면 한, 한국당이 싫어서 찍거나. 근데 이런 분들이 이제 김종민 때문에 찍는 분들이 꽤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우리 시골의 체육대회 가면은 와서 사진도 같이 찍고 또 손도 잡아주고. 그래서 이게 우리 서초동 광화문 이렇게 갈리듯이 우리 지역에들 크게 큰 흐름이 만들어져요.
아,
그리고 아주 그러니까 중간에 이렇게 애매한 분들이 별로 없이 그냥 양쪽으로 딱 갈리는 느낌이 딱
음.
아,
들더라고요. 근데 어 말이 나오는 어떤 횟수로 보면 아유 김 의원 어렵다 어렵다 이렇게 하는 말이 많이 나오는데 실제로 제가 이번에 이제 선거 개표를 했더니 출구조사에서는 오 퍼센트가 지는 걸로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일 투표는 오 퍼센트가 진 거예요.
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이거 큰일 났구나.
위험하다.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어, 개표를 해보니까 오 퍼센트를 이겼어요, 제가. 그 십 퍼센트 차이가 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출구조사에서 되게 사례가 없다고 그래요. 그 정도까지 이렇게 오차가 심한 건 없는데 그 이유가 저희가 오만 명이 사전투표라고 육만 명이 당, 당일날 본투표를 했습니다.
와, 사전 투표율이 엄청나네요.
예.
그러니까 없애자고 그러죠, 저쪽에서.
그러니까 이 사전투표가 엄청나게 많으니까 사전투표에서 제가 또 많이 앞서 있고
맞죠.
예, 예.
네.
그러면서 이제 최종 결과가 이렇게 나왔는데 아, 이게 뭔가 이렇게 좀 크게 흐름이 좀 이렇게 나누어져 있다. 근데 저는 이게 이제 제가 당선이 됐으니까 저를 이렇게 고, 찍어주신 분들이 고맙고 하긴 한데, 야, 대한민국 이렇게 갈라져도 되나 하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음.
그리고 정치하는 사람이 그 한쪽의 표를 받아서 이제 당선은 돼서 고맙기도 하고 기분은 좋지만 사실은 이 국민들, 우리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이 두 양쪽의 국민들이 사실 똑같은 사실을 알고 있다면 이렇게 갈라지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 이거를 어떻게 이어붙일 수 있는 징검다리가 정치 역할을 해야 되는데 또 언론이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 정치와 언론이 그 제대로 역할을 못하니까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쫙 갈라져 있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네.
예,
들어서 하여간 이번 사태가, 이번 사건이 마무리되면서 이 갈라진 국민들의 마음이 다시 사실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로 좀 모아져 나가는 그런 때까지 좀 가야 되겠다.
예.
그런 날이 빨리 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법사위를 다시 한번 지망을 했습니다.
예. 주말에 그 어떤 장례식장에 갔는데 조국 장관님 계시더라고요.
아, 예.
근데 볼 때마다 마음이 너무 짠해요. 근데 짠한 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가 검찰 개혁의 불쏘시개가 되겠다는 표현이 정말로 불쏘시개가 막 걸어다니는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게 지금 뭐 끝난 게 아니고 재판도 진행 중이지만 검찰 개혁은 이십일 대 때는 더 가열차게 해야 된다. 뭐 요런, 요런 느낌들이 있는 것이고요. 더군다나 이번에 추-, 추미애 장관의 이렇게 실제로 반항했던 <laughs> 검찰총장 그 논란이 지금 아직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이번 사태는 어떻게 보셨어요? 근데
근데 지금 이제 검찰이 어, 한 가지 좀 생각을 좀 고쳐먹을 게 있어요. 뭐냐면 아까 이제 말씀하셨듯이 제가 윤석열 총장 저격수라고 얘기를 하시던데 사실은 제가 저격수가 아니고 윤석열 총장의 보증인입니다.
보증인요?
제가 윤석열 총장 청문회 할 때 어, 이분이 자기 후배를 위해서는 저렇게 거짓말 할 정도로 정말 의리가 있는 사람이고, 그거를 거짓말은 좀 잘못이지만 그게 선의의 거짓말이고, 그래서 이런 분들이 우리 사회에서 좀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겠다.
아, 소윤? 어,
그리고 어, 우리 살아있는 권력을 향해서 거침없이 수사를 한 분이다. 이러면서 제가 청문회 때 야당 의원을 상대로 해서 우리 윤, 윤석열 총장을 보증을 섰거든요. 그 아직도 이제 국민들한테 당신 말이 맞냐 계속 이런 질문을 제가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러시구나. 우리도 그렇게 욕먹어요. 다 똑같이 윤석열 총장 되게 만드는 노력들을 사실 했잖아요, 같이.
그래서 제가 저격수는 아니고 제가 이제 뭐 그렇다고 지금 보증인도 아니지만 그 문제에 대해서 국민들한테 저는 최종적인 답을 줘야 돼요.
음.
그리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사실 저는 뭐 윤석열 총장 잘 몰라요.
그러니까.
그냥 문재인 대통령이 이 사람 하자고 해서 그냥 밀어준 거예요.
그러니까요. 다 똑같은 마음이지. 예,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대통령이 아직도 제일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검찰한테 수사 잘하라고 윤석열 총장을 총장 보낸 게 아니거든요. 뭐 수사가 좀, 당신 수사 잘하니까 보니까 칼잡이니까 수사 제대로 해봐라 이래서 보낸 건 아니고, 일반 검사는 뭐 수사 역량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검사 인쇄할 때는 뭐 어디 뭐 예를 들어 부장검사라든가 아니면 뭐 어디 무슨 뭐 무슨 차장검사 이런 거 인사할 때는 그게 필요한데, 총장을 인사할 때는 수사 능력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 조직의 향방, 그 조직에 대한 국민들의 민심이 뭐냐. 그거를 잘 받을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한데 그게 뭐였냐면 검찰이 스스로 한번 개혁해봐라.
음.
지금까지 검찰이 한 번도 스스로 개혁을 해본 적이 없다. 그 지금까지 노무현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다 대통령이 개혁하겠다고 나 내려놓게. 그 검찰과 대통령의 관계는 다 개혁이 됐어요. 내려놔서 음. 청와대 민정수석 검찰 출신 하지 말고 검찰 인사에 아니 검찰에 개입하지 말고 수사 개입하지 마라. 이거 다 했습니다. 그 밖에서 하는 개혁은 됐는데 검찰이 스스로 하는 개혁은 진도가 안 나가니, 그런데 그게 안 되면 검찰 개혁은 꽝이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번 총장 인사를 하실 때 다른 무엇보다도 검찰총장이 이 개혁을 앞장서서 할 수 있는 그런 좀 양심적인 사람, 그런 좀 단호한 사람, 즉 기존의 검찰의 기득권이나 기존의 물에 좀 물들지 않은 사람. 그래서 사실 아주 모험을 한 거잖아요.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우리 법사위원 중에서도 삼분의 이가 반대를 했습니다.
네, 네.
뭐 그분이 어떤 지금 이렇게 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고 그런 정도가 아니라 그분이 조직에서 너무 조금 어떻게 보면 외곽이다. 특별한 분이다. 그러니 이 조직 전체를 끌고 나가기 어렵지 않냐. 이 걱정을 다 많이 했어요.
아, 아웃사이더였었군요.
예. 그래서 사실은 일반적인 당시의 인사 판단이었다면 윤석열 총장을 총장 임명하는 거는 어려웠다고 불가능했죠. 거의 대통령이 결정하신 거예요. 근데 그 대통령의 결정의 핵심은 이겁니다.
예.
검찰이 개혁의 주체가 되라. 그러려면 검찰총장이 조금은 별난 사람처럼 보이긴 하지만 기존의 검찰이 갖고 있던 관행에서 좀 벗어나 있어서 한번 주체가 될 가능성이 있는 하고 믿고 맡겨본 거죠. 그래서 저는 제가 그 조국 장관 수사할 때만 해도 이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우리가 국정농단 한다고 수사를 나중에 했는데 그 전에 우병우 수석 때 뻔히 보이던 거를 수사를 안 해가지고 나중에 국정농단 수사할 때 얼마나 욕을 먹었냐. 검찰이 권력의 시녀라고. 지금도 이게 살아있는 권력이라고 그래서 조국 장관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수사를 안 하면, 청와대라고 그래서 안 하면 나중에 똑같은 또 욕을 먹게 되고 또 심판을 받게 된다. 그러니 우리를 양해해달라. 또 우리를 이해해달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걸 듣고 이 사람들이 혹시 진짜 이런 생각 때문에 이렇게 무리를 하는 건가? 그러면 야, 이거 골치 아픈데 이런 느낌이 들 정도였거든요. 근데 저는 이번 사건 초기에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다가 나중에 보니까 아, 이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이게 어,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 때문에 시작한 게 아니고 검찰이 마음먹으면 다 할 수 있다. 이런 검찰의 일종의 기득권 또 교만함 이런 게 있는데 사실 이거를 깨라는 게 검찰 개혁이거든요. 이 권력 주인은 당신이 아니야. 검찰, 검사, 검찰총장, 당신이 이 권력의 주인이 아니야. 이 권력은 국민들 거야. 당신들은 국민들이 시키는 법대로 규정대로 딱 그만큼만 해야 돼. 절제해야 돼. 이게 사실은 검찰개혁의 핵심이거든요.
예. 의원님, 궁금한 게요.
네.
이제 문 대통령 뜻은 한번 윤석열 총장이나 조국 장관이 거의 비슷한 시기에 임명됐기 때문에 음. 세트로 패키지로 검찰 개혁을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어, 최근에 와서 생각해 보면 어떤 느낌이 있냐면 아까 말씀하신 아웃사이드 느낌 있잖아요. 윤석열 총장은. 음. 그러면 이제 이게 그 검찰의 난을 통해 가지고 오히려 자기의 그 리더십을 강화시키는 용도로 써먹은 측면도 있죠.
그렇죠. 저는 이제 그게 검찰 개혁을 하라고 이제 임명을 했는데 검찰 정치를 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로 실망과 이럴 수는 없다. 뭐 저하고는 뭐 제가 청문회 때 좀 거들었다고 그래서 그거 가지고 제가 무슨 뭐, 뭐 채권 추심하듯이 할 생각은 없는데, 아니 문재인 대통령하고 관계를 생각해 보면 정말 이럴 수는 없는 거죠.
예.
저는 뭐 수사를 하, 하고 말고를 떠나서 정말 문재인 대통령이 그 사람의, 사람을 믿고 여러 가지로 반대가 있었지만, 네, 마이크 안 돼요?
네, 이제 네.
아니요, 지금 내리셔가지고.
아, 예. 그 윤석열 총장을 믿고 그 미지수가 많았잖아요. 그래도 그 미지수를 당신의 신뢰로 채워서 이제 총장에 임명을 한 건데 개혁을 했어야죠. 그리고 개혁의 주체가 됐어야 되고, 만약에 개혁을 하기 위해서 야 이건 뭐 장관 후보자지만 이게 개혁의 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음.
그랬다면은 여기까지는 안 왔을 겁니다 아마.
음.
아, 처음에 뭐가 나오면 수사할 수 있죠.
음.
야 이건 살아있는 권력인데 대통령이 사실 이런 거를 머뭇거리지 말라고 임명한 거니까 수사해야 된다.
음.
하다가 별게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게 그게 개혁이에요.
음.
하다가 어 우리가 수사했는데 별게 아니야? 우리가 수사했고 칼 뺐으면 뭐라도 잘라야지. 이게 개혁이 아니죠. 이게 옛날 검찰이죠.
그쵸.
이게 잘못된 권력이죠. 근데 그 잘못된 권력의 길을 간 거라고 좀 봐요. 그 이후에도 제일 중요한 개혁이 뭡니까? 정치에서 여당 야당 편 가르지 말고 그냥 증거가 보이는 대로, 즉 사실이 말하는 대로 가는 거, 이게 개혁 아닙니까?
지금 검찰개혁 주장하는 정치인과 그런 정당에 대한 수사는 가혹하게 하고 또 검찰개혁을 가로막는, 그래서 검찰 자기들에게 유리한 그런 정당에 대한 수사는 열 번을 고발하고 고소해도 건드리지도 않고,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또 제 식구 감싸기. 이게 제일 중요한 개혁 아니에요?
예.
아니, 국민들이 아니, 자기들 일은 저렇게 감싸는데 저 사람도 어떻게 믿냐. 이래버리면 우리 국가 공권력이 유지가 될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것도 이번에 우리 이제 한동훈 검사장 사건을 보면, 그리고 우리 한명숙 총리 증언 모해 위증 교사 사건, 조작 사건, 그 사건에 대한 이게 아직은 의혹이지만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수사 안 하고는 배길 수 없는 이 정황들이 다 드러난 거 아닙니까? 음. 근데 이거를 저렇게 수사를 머뭇거린다는 거는 이거는 개혁의 길이 아니죠. 그래서 저는 너무 어, 실망했고, 이거는 저 개인적인 실망을 떠나서 우리 대통령께서 그 임명할 때 그 초심을 생각해 보면 정말 윤석열 총장이 이거는 가야 할 길이 아니라고 봐야죠.
그러니까 원래 믿는 놈이 배신하면 더 분노스럽잖아요.